에밀 졸라의 자연주의는 플로베르의 사실주의를 더 극단적으로 밀고 나간 것입니다. 낭만주의가 인간을 이상화하고 사실주의가 인간을 있는 그대로 보고자 했다면 자연주의는 인간의 추한 면을 더 극단적으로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또 에밀 졸라는 당시 유행하던 실증주의에 편승하여 인간과 사회는 유전과 환경과 시대라고 하는 세 개의 결정론적 원리를 가지고 판단해보면 충분히 그 미래를 유추해 볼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다시 말해 에밀 졸라는 인간과 사회는 유전과 환경과 시대 이 세 가지 조건에 따라 그 미래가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 인간은 그가 물려받은 디엔에이와 그가 살고 있는 환경, 그리고 그가 사는 시대에 따라 그의 운명이 결정되며 결코 그것을 벗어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밀 졸라는 자신의 소설 목로주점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나는 한 노동자 가정의 운명적인 몰락을 그리고 싶었다. 술과 게으름으로 가정은 깨져가고 정신은 점점 파렴치해지고 마침내 비참한 죽음으로 이르는 이것은 최초의 노동자 소설이다. 따라서 자연주의 소설에서 인간은 하나의 실험 대상일 뿐이며 인간으로서의 자존심이나 존엄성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에밀 졸라는 당시 메당 그룹이란 문학그룹의 리더였는데 그의 이와 같은 자연주의는 곧 제자들로부터 외면당했습니다. 그의 제자들은 인간의 모든 것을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있다는 것은 인간 정신의 영역을 극도로 좁히는 것이라고 비난하면서 스승은 오물에 빠졌다고 공격했습니다. 또 아나톨 프랑스는 이전에 인간이 이처럼 인간의 이상을 무시한 적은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소설 목로주점의 줄거리를 보겠습니다. 한쪽 다리를 저는 장애인인 제르베즈는 아이들과 함께 남편에게 버림받고 세탁장에서 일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목로주점에서 건실한 쿠포의 청혼을 받은 그녀는 함께 열심히 살아보자고 다짐합니다. 그런데 이때 그들 뒤에 알코올 증류기가 괴물처럼 돌아가고 있었는데 이것은 인간을 파괴하는 문명을 상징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지붕에서 떨어져 다리가 부러진 쿠포는 술을 마시고 난폭해지기 시작하고 아둥바둥 열심히 살려고 했던 제르베즈마저 삶의 의욕을 잃고 둘은 점점 비참해지기 시작합니다. 버는 대로 모두 술로 탕진하는 쿠포를 원망하던 제르베즈 또한 절망감에 술을 마시기 시작하면서 결국 알코올 중독자가 됩니다.
마지막에 그렇게도 열심히 살아보려 했던 쿠퍼와 제르베즈는 자신들의 유전적인 굴레와 노동자들의 열악한 환경, 또 술을 마실 수밖에 없는 시대적 여건으로 결국 자신들의 운명을 거스르지 못하고 비참하게 죽어갑니다. 소설 목로주점의 중요한 장면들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남편이 약속 장소에 나오지 않자 남편이 있는 술집에 간 제르베즈는 그곳 사람들이 너무 더럽고 추하게만 보여 멀리 떨어져 앉습니다. 그녀는 문을 밀고 막바로 쿠퍼가 있는 탁자로 갔다. 제르베즈는 사람들의 눈에 띄지 않으려고 의자를 집어 테이블에서 좀 떨어져 앉았다. 그녀는 사내들이 마시고 있는 것을 보았다. 그것은 가장 독한 브랜디로 유리잔 속에서 황금처럼 빛나고 있었다. 모두 더럽기 짝이 없었다. 덥수룩한 수염이 뒷산의 빗자루처럼 뻣뻣하니 지린내가 나는 그들은 누더기가 된 작업복을 예사로 걸치고 손톱에 때가 낀 더러운 손을 내놓고 있었다. 그리고 제르베즈는 음산하게 마치 괴물처럼 버티고 있는 알코올 증류기를 봅니다. 여기에서 증류된 독한 술은 결국 쿠퍼와 제르베즈의 삶을 파괴시킵니다. 그런데 갑자기 그녀 등 뒤에서 뭔가 안정되지 못한 불편함을 느꼈다. 돌아다 보니 증류기였다. 이 주정뱅이 제조기는 좁은 안마당의 유리상자 속에서 지옥의 부엌인 양 바닥부터 지면을 뒤흔들며 움직이고 있었다. 밤에 보면 동그란 옆구리에 커다란 붉은 별을 하나 켜놓은 이 구리 제품은 한층 더 음산한 느낌을 주었다. 그리고 그 기계의 그림자가 안쪽 벽에 비쳐 꼬리가 달린 이상한 형태와 사람들을 삼켜버릴 듯이 입을 크게 벌린 괴물과 같은 끔찍한 모습을 그려내고 있었다. 다음 장면은 그렇게도 순진하던 제르베즈가 점점 그들과 동화되어 결국 알코올 중독자로 전락하는 장면입니다. 아니스 술은 너무 달아서 좀 메스꺼웠지만 그런대로 맛있었다. 그녀는 술을 찔끔찔끔 마셨다. 바베큐와 모주꾼이 허리가 부러지도록 웃어대며 제르베즈의 어깨를 탁 쳤기 때문에 그녀도 마침내 간지린 것처럼 웃고 말았다. 이번에 강한 브랜디 한 잔이 그녀에게 운반되었다. 처음 한 모금에 그녀는 턱이 오그라드는 것 같았다. 제르베즈가 두 번째 잔을 들었을 때는 이미 고통스럽던 허기증도 느끼지 못했다. 이제 쿠퍼와 화해가 되었고 약속을 지키지 않았던 것을 원망하지 않았다. 이제 그렇게도 싫어하던 술을 마시고 스스로 취해버린 제르베즈는 이성까지 마비되어 스스로를 합리화하기 시작합니다. 서커스 구경은 다음으로 미뤄도 될 일이다. 말을 타고 다름질치는 고개 따위는 그리 재미있지도 않다. 꼴롱부 영감 가게에는 비도 안 오고 급료가 브랜디 속에 녹아버렸다고는 하지만 어쨌든 자기 뱃속에 들어간 것이다.
아름다운 액체에 황금같이 반짝이는 맑은 음료를 마시고 있는 것이다. 아, 세상 사람들이 뭐라 하든 알 바 아니다. 인생이 이렇게 즐거웠던 적도 일찍이 없었다. 게다가 자기도 한몫 거들어 돈을 쓰고 있으니 마음의 위안도 된다. 다음은 그렇게도 술을 싫어하고 가난을 이겨보려고 기를 쓰고 살았지만 결국 자신의 운명을 극복하지 못하고 알코올 중독자가 돼버린 제르베즈의 슬픈 모습입니다. 이렇게 기분이 좋으니 이대로 여기 있어서 무엇이 나쁘랴. 대포를 쏘아대도 이제는 움직이기 싫다. 일단 시작한 것이니 말이다. 그녀는 블라우스를 등에 달라붙게 할 정도의 온기 속에서 노곤해져 있었고 손발을 나른하게 만드는 행복감에 젖어 있었다. 탁자에 팔꿈치를 괴고 얼빠진 듯한 눈을 하고 혼자 웃고 있었다. 마지막에 남편 쿠퍼는 인간의 존엄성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이 마치 실험실의 동물처럼 죽어갑니다. 의사들이 환자를 벌거벗겨서 제르베즈는 발돋움을 하여 쿠퍼를 넘겨다 보았다. 자, 이젠 끝났다. 그 떨림의 상태가 팔에서 내려오고 발에선 올라와서 이제는 동체까지 꿈틀거렸다. 잠들었군. 원장이 중얼거렸다. 그는 동료들에게 환자를 주의해 보도록 했다. 쿠퍼는 눈을 감고 있었으나 신경질적인 작은 경련이 온 얼굴을 꿈틀거리게 하고 있었다. 이토록 무참히 짓밟히고 턱을 내밀며 악몽에 시달린 것 같은 마치 죽은 사람처럼 일그러진 얼굴을 보이고 있는 쿠퍼는 더욱더 끔찍하게 보였다. 의사들은 매우 흥미로웠는지 그의 두 발에 얼굴을 가까이 대고 들여다보았다. 발은 여전히 춤을 추고 있었다. 쿠퍼가 잠이 들어 있어도 소용없었다. 의사들이 가버렸다. 한 시간 뒤에 제르베즈가 인턴에게 말했다. 선생님, 그가 죽었어요. 인턴은 쿠퍼의 발을 들여다보고는 아직 죽지 않았다고 고개를 저었다. 맨발은 여전히 춤을 추고 있었다. 다시 몇 시간이 흘렀다. 갑자기 발이 움직이지 않았다. 인턴이 제르베즈를 돌아다보았다. 끝났습니다. 죽음만이 그 발을 멈추게 했던 것이다. 이제 여주인공 제르베즈의 마지막 모습입니다. 그전 낭만주의 소설에서처럼 여주인공은 이상적이지도 않고 보바리 부인 엠마처럼 스스로 자기 생을 마감하려는 의지 같은 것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제르베즈는 이 사회의 희생양으로 완전히 타자의 시선으로 묘사될 뿐입니다. 그날부터 제르베즈는 자주 정신이 이상해졌다. 그녀가 쿠퍼의 흉내를 내는 것을 구경하는 것이 아파트 사람들의 재미가 되어버렸다. 일부러 부탁하지 않아도 그녀 스스로 손발을 떨며 무의식 중에 작은 소리로 떠들어대면서 구경거리를 무료로 제공하는 것이다. 제르베즈는 그런 상태로 여러 달을 살았다. 몰락할 대로 몰락하여 아무리 심한 창피를 당해도 아무 일 없는 듯 굶어죽기 직전의 상태로 하루하루를 살아갔다.
마레스코 씨는 칠 층 방에서 그녀를 내쫓기로 결심했다. 때마침 부리 영감이 계단 밑 움속에서 죽어있는 게 발견되었기 때문에 집주인은 그 우물 그녀에게 넘겨주었다. 그리하여 그녀는 부리 영감이 쓰던 낡은 거적대기 위에서 빈 배를 움켜쥐고 뼈골까지 얼어붙어서는 이를 덜거덕거리며 떨고 있었다. 그녀는 이제 바보가 되어 칠 층에서 앞마당의 포석으로 몸을 던져 버리겠다는 생각조차 하지 못했다. 사람들은 그녀가 어떤 이유로 죽었는지 정확하게 몰랐다. 모두들 이러쿵저러쿵 떠들어댔는데 로리의 부인의 말에 의하면 무기력 때문에 그녀가 죽었다는 것이다. 어느 날 아침 복도에서 썩는 냄새가 났고 그러고 보니 사람들은 이틀 전부터 제르베즈의 모습이 보이지 않는다는 것이 생각났던 것이다. 그녀를 처리하기 위해 바주주 영감이 싸구려 관을 끼고 왔다. 이제 영화를 보겠습니다.
N'était toujours pas là.
동거중인 랑띠에가 외박을 했습니다.
La boiteuse. Où as-tu passé la nuit?
그는 앞집 여자와 바람이 났습니다.
Pas là, mes pauvres petits. À dix ans.
제르베즈는 세탁장에서 일합니다.
Pourquoi tu me portes la clé?
아이들이 찾아와 아빠가 집을 나갔다고 합니다. 랑띠에와 함께 도망친 여자의 언니 비르지니입니다. 제르베즈는 비르지니와 싸우기 시작합니다.
On a vu mon mari.
제르베즈를 비웃는 비르지니와의 싸움은 점점 더 격해집니다.
Non, t'es contente, hein?
열기와 증오로 가득 찬 세탁장 싸움 장면은 리얼리티의 극치를 보여줍니다. 허약한 제르베즈를 모두 동정했지만 상황은 반전됩니다. 드디어 제르베즈의 통쾌한 승리로 볼기 때리기가 시작됩니다.
Tu me retrouveras,
하지만 이 일로 쓰라린 복수를 당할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합니다.
Ça fait deux sous. Eh bien, puisque c'est comme ça, je me défends.
이제 제르베즈는 아이 둘과 비장한 마음으로 작업장을 나섭니다. 얼마 후 건실한 함석공 쿠포와 정식으로 결혼합니다. 글을 쓸 줄 아는 제르베즈와 달리 쿠포는 글도 쓸 줄 모릅니다. 결혼식이 끝나고 대장장이 구제를 초대합니다.
제르베즈가 오자 구제는 함께 가기로 합니다.
Et sans mes lourds sur les bras.
결혼식을 위해 모자를 쓰고 나름 잘 차려입은 사람들이 목로주점에 모였습니다. 그들은 루브르에 가기로 합니다. 에티엔느가 증류기를 보고 있습니다. 모두들 즐겁게 루브르로 향합니다. 비온 뒤 길 위는 물웅덩이 천지입니다. 그들은 나름대로 작품을 재미있게 감상합니다. 진흙이 묻은 신은 가난의 상징입니다. 누드화 앞에서 제르베즈는 부끄러움을 느낍니다.
Qui est cette dame?
들라크루아의 유명한 민중을 이끄는 자유의 여신 앞에서 구제를 만납니다.
Et pourquoi est-ce qu'ils tiennent tant pagué?
제르베즈는 구제가 남들과 다르게 존경할 만한 사람이라 생각합니다.
Ça doit être parce qu'il l'estime bien.
진흙투성이 비에 젖은 신은 노동자들의 상징입니다. 세월이 흐르고 딸 나나도 태어났습니다.
Et puis, j'ai eu Nana.
두 사람은 밤낮으로 열심히 일해 세탁소를 차릴 희망도 생겼습니다.
Toi, la blanchisserie, que je m'étais mis dans la tête de louer une boutique. Compte. C'est gentil. Mais puisque...
드디어 가게를 계약하는 날 남편의 서명이 필요해 쿠포를 찾습니다.
Tiens, la Madame Gervaise.
Boutique?
Non, faut que tu viennes!
Faut que je signe.
그런데 쿠포가 발을 헛디뎌 지붕에서 떨어집니다. 당시 앰뷸런스 마차입니다. 제르베즈는 무료병원에 보내지 않고 집에서 돌보기로 합니다.
Six mois après, il était guéri.
육 개월 후 가게 할 돈은 다 사라졌습니다.
Quelle heure il est? C'est là-dedans, moi.
Le dîner, il faut que j'y retourne.
Encore? C'est aller à l'hôpital, je serai guéri. J'aurai ta boutique.
제르베즈를 좋아하는 구제가 가게 할 돈을 꾸어줍니다.
Oh,
어느 날 세탁장에서 싸웠던 비르지니가 나타났습니다.
elle... Comme vous pouvez voir, quand on lui a proposé le quartier, vous pensez.
Ceux qui veulent un toit sur...
쿠포는 제르베즈가 벌어오는 돈을 술로 탕진합니다.
Vous n'avez pas d'argent ce matin?
Ah non.
Hein? Mais c'est l'argent.
구제에게 갚을 돈까지 다 가져가 버렸습니다.
Ouais, je pensais bien. Qu'est-ce que vous voulez, on tombe d'un...
한편 구제는 돈을 받을 생각조차 하지 않습니다.
L'argent que vous m'avez prêté, monsieur.
Moi, je vous ai...
Goujet, pour cet argent, je voulais vous dire.
Chance, vous vous fasse taire.
Fait.
오히려 구제가 준 돈으로 제르베즈의 생일 파티가 열립니다.
Ah non, ça, ça va pas.
모두 열세 명인 것을 보고 쿠포는 가난한 불의영감을 찾아가 데려옵니다.
Allez vous régaler.
요리가 준비되고 제르베즈도 손님들도 모두 행복합니다.
C'est pas difficile, tu prends...
모두들 자른 조각들을 하나씩 집어듭니다.
Ça, par exemple, mais c'est...
이때 제르베즈를 버리고 간 랑띠에가 나타납니다. 밖으로 나간 쿠포를 보며 다들 긴장하는데 뜻밖에도 쿠포는 그와 함께 웃으며 들어옵니다. 게다가 그를 하룻밤 재워주기까지 합니다. 이제 불행의 그림자가 드리우기 시작합니다. 공장에서 일하던 구제가 불법 파업에 동참하여 감옥에 가게 됩니다.
Peine suivante. Terrasse, Goujet, un an de prison. Indépendamment. Tous les autres prévenus.
Ça, vous êtes bien logé.
구제가 감옥에 간 사이 사람 좋은 쿠포는 랑띠에게 어머니 방까지 내어줍니다.
Ta mère, eh ben, elle couchera devant avec Nana.
얼마 후 구제가 석방되어 제르베즈를 찾았는데 그곳에서 함께 살고 있는 랑띠에를 만납니다.
Comme il est...
Monsieur Goujet.
그동안 많은 일을 겪은 제르베즈는 자신의 신세가 처량하기만 합니다.
Au revoir.
Passé tout un dimanche en manière. Toi? Rien.
C'est bon pour le sang.
두 남자는 제르베즈가 번 돈을 쓰기에 바쁩니다.
Bonhomme qui lui dira ce que j'ai fait pendant qu'il était en prison.
제르베즈는 비르지니의 계략에 말려든 과거를 회상하기 시작합니다.
Ça n'est rien.
Reste pas à mon âme.
랑띠에와 제르베즈를 캬바레에 데려간 비르지니는 자기를 유혹하려는 랑띠에가 제르베즈를 유혹하게 합니다.
Toi, c'est ma matière première. Si, Virginie, c'était une...
집에 돌아와 토사물로 엉망이 된 침대에 대자로 누워있는 쿠포 옆에 누워버리던 제르베즈는 결국 울면서 랑띠에의 품에 안깁니다. 그런데 이제 구제가 감옥에서 나온 것입니다.
Papa l'a pris.
구제와 함께 일자리로 떠나는 에티엔느를 위해 가방을 찾지만 쿠포는 세탁물까지 전당포에 맡겼습니다.
Allez tout de suite.
제르베즈는 목로주점으로 쿠포를 찾아가지만 쿠포는 술에 취해 지폐를 삼켜버립니다. 구제와 아들 에티엔느가 떠나는 날 생라자르 역입니다. 제르베즈는 차마 인사도 하지 못하고 몸을 숨깁니다. 사랑하던 두 사람이 영영 곁을 떠났습니다.
Une tête d'oreiller à Virginie.
자기 집에 사는 랑띠에가 비르지니와 애인 사이인 것을 알게 됩니다.
Le propriétaire.
가게도 점점 어렵습니다.
Souper des pommes de terre.
Toi.
제르베즈에게 두 남자는 천형입니다.
Folle à la fin.
Comme ça, je m'en vais.
결국 랑티에를 내쫓습니다.
Oui, ben, du Gervais, ça peut pas durer.
Non. Oui, je l'ai voulu, ma boutique.
그렇게도 열심히 일했지만 제르베즈의 삶은 점점 더 엉망입니다.
On était ouvrier.
Eh bien non, figurez-vous.
결국 비르지니와 랑티에가 가게를 팔라고 왔지만 제르베즈는 거절합니다.
Quand j'ai vu son museau derrière toi, à la même ordure que le jour où je t'ai fessé au lavo. Tu voulais...
결국 모든 것이 비르지니의 복수임을 알아차립니다.
On sait avec quel argent tu l'as payé.
Mieux que ton flic.
비르지니는 구제의 돈으로 가게를 차린 제르베즈를 비난합니다.
Et alors, hein? Tout le monde le sait pas. Et foutez-moi le camp.
Tu me fais pas peur.
Et t'as pas assez avec une fessée? Et toute chaude. Oh.
알코올 중독자가 된 쿠퍼는 어느 날 발작을 일으킵니다.
Ça, c'est la fièvre.
술을 들이킨 후에 더욱 포악해진 쿠퍼는 가게를 부수기 시작합니다. 결국 쿠퍼는 정신병원으로 끌려갑니다. 가게는 비르지니에게 넘어갔습니다. 어느 날 제르베즈의 딸 나나가 거지꼴로 찾아왔습니다.
Rappelez-vous.
나나는 리본을 갖고 싶다고 합니다. 리본을 받은 나나는 목로주점으로 달려갑니다. 그곳에서는 술에 쩔은 제르베즈가 반쯤 정신을 잃고 술을 마시고 있었습니다. 이제 나나는 목에 리본을 묶고 남자아이들께 달려갑니다. 목에 맨 리본은 거리의 여자를 상징하는데 소설 목로주점의 후편인 나나는 창녀가 된 나나 이야기입니다.